밤사이 내린 비로 물이 들어찼던 창고, 바닥 곳곳이 젖어 있고 아궁이는 여전히 빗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새벽 5시부터 시간당 40mm 넘게 쏟아진 폭우에 주민들은 속수무책으로 피해를 당했습니다.
비 많이 오면 되게 물이 침수라. 조금 오면 괜찮은데. 아유, 그래갖고 죽겠어 아주.
대전 대덕구의 한 마트에선 지하에 2톤가량의 빗물이 밀려들어 물바다로 변하면서 종일 배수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초속 7m의 강한 바람이 불어닥친 세종을 비롯해 대전, 충남 곳곳에서 가로수가 쓰러지거나 토사가 유출됐다는 신고도 잇따랐습니다. 보령시 남포면의 한 도로에서는 빗길에 미끄러진 승용차가 가드레일에 부딪히며 40대 여성이 숨지는 등 인명피해도 발생했습니다. 세종 83, 부여 82, 공주 81, 대전 57mm 등 많은 장맛비가 쏟아졌지만 기존 예보와 달리 낮부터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더 이상 큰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기상청은 장마전선이 불안정하게 움직이면서 예상보다 일찍 남아있다며 곳에 따라 오늘 오전까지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다고 내다봤습니다.
정체전선이 우리나라를 남북으로 오르내리면서 충남권에는 당분간 장맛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정체전선이 머무는 곳에서는 짧은 시간 많은 비가 집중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장마전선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오는 11일까지 곳곳에 비를 뿌리겠다며 강풍과 풍랑에도 주의를 당부했습니다.